자, 십구 번. 자, 원이요. 두 점에서 직선이 지나가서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 현의 길이가 사래요. 그럼 이제 얘는 수직 이등분되는 그 피타 문제일 거고 여기 길이가 이고요. 반지름은 저희가 구기 때문에 삼이고요. 그 다음에 구에서 사 빼니까 여기가 루트 오가 나옵니다. 지금 중심점이 오 콤마 삼이잖아요. 자, 오 콤마 삼이랑 직선까지의 거리가 루트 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곱 더하기 케이제곱, 그 다음에 오 집어넣으면 십, 삼 집어넣으면 삼 케이 마이너스 팔의 절대값. 요 아이가 반지름이 아니고 요 거리가 루트 오가 나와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양변 제곱할 거니까 그냥 바로 쓸게요. 요거 제곱이 제곱하면 오 곱하기 요거랑 같으면 됩니다. 구 케이 제곱 십이 케이 플러스 사가 이십 더하기 오 케이 제곱이랑 같으면 되고요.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십이 케이 마이너스 십육이 영이고 사로 나누면 이렇게 돼서 k가 두 개가 나와요. 마 사랑 일이 나오는데 이 양수 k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k는 일입니다. 이제 일을 넣으면 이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팔은 영이다. 이런 직선이 나오고, 문제는 지금 무게중심 좌표를 구하려면은 얘의 x좌표, 얘의 x좌표, 원점은 어차피 영이기 때문에 무게중심은 x좌표만 다 더해서 나누기 삼을 해, 하면 돼요. x좌표만 물어봤으니까. 그럼 이제 좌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연립을 해야 됩니다. 요거를 원과 만나야 되기 때문에 여기 y는으로 바꿔서 넣을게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오 제곱 더하기 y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팔이 들어가겠죠? 얘를 풀어서 x값 두 개를 구하는 거예요. a랑 b 이렇게 x좌표 두 개. 자, 그래서 방정식을 여기 오 될 거고 정리하면은 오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 십에다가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삼십 엑스, 이십오, 이십오, 오십, 사십일. 그래서 요런 게 나오는데, 자, 우리가 이게 인수분해 되든 안 되든 사실 일단 안 되고 알파랑 베타만 알면 되기 때문에 지금 두 근의 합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a분의 마이너스 b잖아요. 그래서 더한 게 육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삼분의 육이니까 이 되겠죠. 자, 다음에 이십 번이고요.
자, 이십 번은 일단 전개를 해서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삼 엠은 영. 얘가 영 콤마 영이랑은 만나지 않는데요. 그러면 d가 r보다 작아야 될 거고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빵빵 나오면 요거의 절대값. 그게 반지름 일보다 만나지 않으려면 멀리 있어야 되네. 뭐야 이거. 만나지 않고니까 자, 요걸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양변 제곱하면 구 엠 제곱이 m제곱 플러스 일보다 크면 되고요. 팔 엠 제곱이 일보다 크고 m제곱은 팔분의 일보다 커야 됩니다. 뭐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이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크면 되겠죠. 양수라는 조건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음, 한 번 더 해야 되네요. 그죠? 요거랑 만난대. 그럼 이번엔 d가 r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그래서 영 콤마 영 중심. 그리고 요걸 이제 그대로 하면 아까랑 똑같은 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게 반지름 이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양변 제곱하면 구 엠 제곱이 팔 엠 제곱 더하기 팔 이렇게 나오고 엠제곱은 팔 이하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오른쪽만 살릴게요. 자, 오른쪽 이 루트 이 나옵니다. 뭐 양수니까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이 루트 이분의 일, 그 다음 이쪽이 이 루트 이고 요거 요리하면은 사분의 루트 이. 그래서 둘이 더해주시면 이게 사분의 팔이니까 사분의 구 루트 이, 오 번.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은 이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 바로 대입하시면 되고요. 그 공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이십오. 그 다음에 A랑 B를 일단 구하자 했으니까 뭐 그림상에서 뭐 이렇-, 이렇다 치고 X절편은 Y에 영 넣는 거잖아. Y에 영을 넣으면 X좌표가 A분의 이십오 나오고요. 그리고, 어, X에다 영을 넣으면 비와이가 이십오라서 Y는 B분의 이십오가 나옵니다. 그게 이제 A랑 B래요. 근데 둘레를 가르쳐줬으니까 일단 식을 만들어 보면 요 두 개에다가 그 피타까지 해서 요까지 다 더해서 이십오거든. 자, 그러면 얘를 이십오가 다 있기 때문에 그냥 이십오로 나눠서 A분의 일이랑 B분의 일이면 얘가 피타 했을 때 A제곱분의 일 더하기 B제곱분의 일인데 지금 내가 이십오로 나눴기 때문에 요 아이들 세 개는 더해서 합이 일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나오는 식이 뭐냐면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 더하기 루트, 자, 통분해서 쓸게요. 어차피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자, 통분 해주고요. 요게 합이 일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위의 점이라 했기 때문에 여기 대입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요게 얼마인지가 나와요. A랑 B를 X, Y 넣으면 제곱의 합이 이십오거든. 그래서 얘는 이십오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에 그 a랑 b가 어차피 양수거든요. 일 사분면에서 접선 걷게 되면 둘 다 양수예요. 그럼 루트 밖에 그대로 나올 수 있고 위에는 이십오니까 루트 씌웠으면 오가 되겠죠. 그래서 요 식을 일단 만족합니다. 여기다가 에이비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b 플러스 a, 그 다음에 오는 에이비가 나오고요. 일단 전개해서 정리를 해서 여기 이제 오라는 것까지 나오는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걸 전개해봤을 때 에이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나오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오라서 답은 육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이고요. 자, 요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이고 여러분은 내분점이랑 외분점 구하시면 돼요. 안 맞고. 자, 검은 색깔로. 자, A가 마삼 영, B가 이 영. 자, 삼 대 이 내분점부터 구하면은 이게 세 칸, 두 칸이기 때문에 공식 쓰셔도 되고요. 자, 이게 영, 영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세 칸, 두 칸 떨어진, 자, 여기도 삼 대 이죠. 그래서 외분점을 구할 건데 지금 이게 세 칸, 두 칸이고 여기가 이제 한 칸이기 때문에 얘가 오를 커졌으면 두 배라서 얘는 십이 커지면 되거든요. 십, 이에서 십 커지면 십이잖아요. 그리고 y좌표가 계속 빵이기 때문에 여기도 계속 빵입니다. 공식 쓰시면 됩니다. 네 번째 외분점 공식 쓰시면 피큐가 이렇게 나오고요. 자, 걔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저기서 말하는 점 P의 좌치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 부르는 거고, 자, 우리는 결과적으로 그 원 방정식을 알면 되고요. 지금은 넓이 최대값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프에서 해결을 할 거거든요. 자, A랑 B는 밑변으로 이제 고정이 돼 있다 보면 P가 여기 중심에서 수직, 그러니까 높이가 반지름일 때가 제일 넓이가 클 겁니다. P가 여기 있어야 되고요. 둘이 이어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를 하면 되는데, 그럼 이제 얘가 영, 영과 십이, 영이기 때문에 지름이 십이거든요. 그래서 반지름이 육이 나옵니다. 그리고 밑변은 마삼부터 이까지이기 때문에 오가 나오죠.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셔서 십오가 됩니다. 자, 이십삼 번이고요. 자, 중심이 어떤 직선 위에 있으면 우리가 그 중심의 좌표를 a, 이에이 마이너스 육이라 둘 수 있고요. 자, 반지름은 이래요. 근데 x축 또는 y축, 그러니까 동시에 접할 수도 있고 x축에만 접해도 되고 y축에만 접해도 돼. 그러면 중심의 요 좌표의 절대값이 이라는 소리야.
반지름인데 축에 접할 때는 여기 이어도 되고 마이어도 되는 거죠. 중심좌표가 여기서 두 칸 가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두 칸 가도 되는 거잖아. 그래서 A의 절대값이 이, 그리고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이 이. 그래서 여기서 적어도 하나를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또는이고요. 그러면 첫 번째는 후보가 A가 마이일 때, 두 번째는 A가 이일 때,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에이 마육이 이일 때, 네 번째는 이 에이 마육이 마이일 때. 원래는 네 번을 다 해봐야 되는데 이제 A 값을 삼 번, 사 번 구해보시면 요거는 A 값이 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A 값이 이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번이랑 겹치죠? 그래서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지금 세 번만 계산을 해볼 건데, 자, 중심이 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바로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 컴마 이게 마 사니까 마 십, 이게 중심이 될 거고, 이를 집어넣으면 이 컴마 사 빼기 육이니까 마이, 사를 집어넣으면 사 컴마 팔 빼기 육이니까 이 이렇게 나올 거야. 그리고 반지름은 싹 다 이라며. 그러면 이제 딱, 자, 중심이 마이 컴마 마 십이면 이렇게 될 거고요. 반지름 이니까 여기는 이제 다 사겠죠. 자, 그리고 이 컴마 마이짜리는 이렇게 될 거고, 사 컴마 마이는 이렇게 될 거고, 어, 전개를 다 해서 A, B, C를 구해가지고 더한 다음에 제일 큰 거랑 제일 작은 거 쓰시면 돼요. 자, 그럼 얘는 전개했을 때 그냥 A, B, C 있는 부분만 구하면 사 엑스, 이십 와이, 그 다음에 백 이렇게 남고요. 이게 풀풀풀 뭐 이게 제일, 제일 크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사 풀 사 와이, 그 다음에 사 남고요. 자, 맨 밑에 거는 마 팔 엑스, 마 사 와이에 플러스 십육 남습니다. 그럼 계산해보면 얘는 이제 에이비씨 더하면 사고, 얘는 백이십사고, 얘는 사죠. 똑같이 사네? 계산 맞죠? 그래서 백이십사에서 사를 빼시면 백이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그, 그러니까 길이, 비씨 길이 나와 있고, 이게 지금 구십 도가 다 많거든. 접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했을 때 형수직 이등분에다가 얘는 접점이니까 구십 도까지. 자, 그 다음에 자, 반지름 삼, 그리고 음, 비씨가 이 루트 육이라 했으니까 요 부분 루트 육. 잠깐 피타 하면은 여기까지는 바로 나오죠. 여기는 루트 삼. 그럼 여기서 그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건데 파란 색깔로 할게요. 여기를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지금 그림이 요런 그림이에요. 요거 돌리면 그러니까 삼이 왼쪽, 루트 삼이 밑에 쪽, 그리고 수선의 발 막 소공식 쓰는 그 그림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여러분 닮음 이용해도 구할 수 있는데 일단 공식을 얘기하면 요 그림에서 X, Y, Z, 뭐 A, B라고 돼 있으면 X제곱은 뭐 짧은 거 곱하기 긴 거, Y제곱은 B 곱하기 Z, 그 다음에 이 중간에 H라고 잡으면 H제곱은 A 곱하기 B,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루트 육을 제곱하면 육이잖아요. 둘이 곱해서 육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루트 삼 엑스가 육이기 때문에 얘는 이 루트 삼이 나옵니다. 여기가 이 루트 삼이에요. 공식 안 외우면 닮음으로 풀어야 되니까 공식을 외우시고, 자, 그러면 이제 넓이 구하면 되겠죠. 이분의 일에 비씨는 밑변 이 루트 육, 그 다음 높이는 이 루트 삼 하셔가지고 이 곱하기 삼 루트 이기 때문에 육 루트 이가 나오고요. S제곱을 물어봤으니까 칠십이가 됩니다.